야, 그린이 이게 오르네. 저쪽을 했어요.
Good shot.
칠십.
Eagle chance.
홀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셔야 해요.
약해, 약해.
Birdie chance.
음, 저는 똑바로 왔습니다.
Nice birdie.
이 팀장님 성공하셨군요.
Ready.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사십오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아이고. 야, 우측으로 완전 우측으로 쳤어요.
Nice on. Birdie chance.
홀 왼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가자!
Concede par.
아, 짧아.
Ready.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물리가 없는데? 큰일 났네.
지금 치실 홀은 왼쪽으로 꺾인 삼백팔 미터 거리의 파사 홀입니다. 이번 홀은 버디 한번 노려보시죠. 할 수 있다!
Concede birdie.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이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디냐? 어디냐? 아, 짧어?
음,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세게 맞았어.
Concede par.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삼백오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 홀입니다.
어, 야, 얘도 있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미치겠네.
러프.
아, 탄도 딱 맞았는데, 씨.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냥 가는데? 옆라인에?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나이스.
Nice birdie.
아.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우측 dogleg 오백팔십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코스맵 확인하시고 공략해볼까요?
Good shot.
베스트 레코드가 경신되었습니다.
삼백사십삼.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페널티 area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애매하네. 가야 돼. 와, 간신히 갔네.
Nice par.
오케이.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Nice eagle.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삼백팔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 홀입니다. 빠른 구속보다는 정확한 제구죠. 이번 홀도 good shot!
Good shot.
예.
홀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Nice birdie.
이 팀장님 성공하셨군요.
Ready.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여기. 이 정도면 쉽진 않지. 오케이. 이번 홀도 거구나. 보자. 들어가.
Nice on.
홀 바로 보실게요.
이 팀장님 성공하셨군요.